오늘 말씀으로 말로 내 삶을 변화시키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보시 이십 절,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된다. 내 입에 말이 나오는 대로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말의 힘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 것인지 체험하고 우리의 말을 바꿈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이 바꿔주고, 아멘. 내 인생이 바꿔주고 말로 내 삶이 변화되어서 행복했노라, 복되었노라, 믿음 참 잘 가졌는 믿음 좋은 사람이라 소문나는 여러분 삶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 보여집니까? 어떤 형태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말이라는 것이 놀랍도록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지난 한글날에 엠비씨에서 어, 말의 힘이라는 특집 어, 뭐야, 실험 다큐를 제작했습니다. 우리 그거 한번 봅시다. 한번.
여러분은 오늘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셨나요? 매일같이 쉴 새 없이 말을 하는데 뭘 그런 것까지 신경 쓰느냐고요? 글쎄요. 과연 그럴까요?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 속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실험 다큐 말의 힘. 자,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여기 막 지은 쌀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병에 좋은 말과 나쁜 말을 붙이면 실험 준비는 끝입니다.
한쪽 병에는 좋은 말씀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한쪽 병에는 듣기 싫은 말씀을 좀 해주세요.
음, 고맙습니다. 아, 예쁘다. 음, 냄새 날 것 같아. 짜증나. 미워.
고맙습니다. 짜증나.
감사합니다. 짜증나!
아, 예쁘다. 아유, 짜증나.
엠비씨 아나운서실과 일반 사무실 모두 다섯 곳에 전달했는데요. 사 주 후 과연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함께 기다려볼까요? 사 주 후.
어, 안녕하세요.
맡긴 물건 찾아왔습니다.
아, 맡기신 물건이요? 이거죠? <laughs> 그리고 여기요.
두 눈을 믿기 힘들 정도로 차이는 분명했습니다.
고맙습니다는 예쁘잖아요. 하얗고 뽀얀 곰팡이가 많이 생기긴 했는데 하얗고 뽀얀 곰팡이가 있고요. 이거는 좀 짜증나는 곰팡이가 생겼달까?
좋은 말을 들려준 쌀밥에선 구수한 누룩 냄새가 났지만 나쁜 말을 들려준 쌀밥은 썩어버렸습니다.
저 사실 처음 이 실험 의뢰를 받았을 때 반신반의했거든요. 이 말 한마디로 이렇게 차이가 생길까? 근데 눈으로 딱 보니까 저도 사실 좀 안 믿겨지고요.
어, 신기하죠. 귀가 어디 달린 것도 아니고 뭐 여기 뭐 세반고리관이 들어있는 것도 아닌데 <laughs> 혹시 우리가 모르는 귀가 밥에 있나요?
삼, 사일부터 이쪽이 막 변화가 되니까 야, 좋은 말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그다음에 사람들한테도 어, 속상한 일 있거나 이랬을 때도 좋은 말을 많이 해서 이 사람들이 변화됐을 때도 이렇게 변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굉장히 좀 놀랐고요. 처음에 주셨을 때는 과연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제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이쁜 말을 좀 많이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밥풀이 한 달 동안 겪은 일을 기록한 사진인데요. 그 결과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단지 좋은 말과 나쁜 말을 들려줬을 뿐인데 어, 보이시죠? 이렇게 색깔이 확연하게 구분될 정도로 다르게 변해버렸습니다. 이게 만약 밥풀이 아니고 우리의 가족이나 친구 혹은 직장 동료였다면 어땠을까요? 건강한 파동과 밝은 에너지를 전해주는 말의 힘을 새삼 깨닫게 됐습니다.
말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를 통해서 우리들에게는 이 말의 힘이 얼마만큼 큰가를 깨닫고 내 말이 변화됨으로, 내 말을 바꿈으로 내 인생이 바꿔지고 내 삶이 바꿔져서 다른 사람들이 말하기를 당신 참 복된 삶이요. 예수 믿더니 참 복받았어. 그러면서 다른 사람도 그렇게 말하고 나는 뭐 됐노라? 나는 행복했노라. 나는 행복했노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람들마다 자상이 있어요. 나를 어떻게 내가 생각하느냐 하는 자상입니다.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짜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짜잔하게 행동합니다. 그 결국은 짜잔하게 돼요. 그러나 나를 존귀한 자로 여긴 자는 존귀하게 됩니다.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자상은 어떻게 해서 형성되느냐? 주위 사람들의 말로 인해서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무슨 말을 들었느냐 그 말이야. 이쁘다 이쁘다 하면 이쁜 애가 될 것이고, 야 이거 어쩌니 멍청아 멍청아 멍청이 될 것이고, 내가 그래서 자라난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여러분 깨닫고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들의 말에 대한 능력을 주시고도 우리 인간 사회가 그렇게 살지를 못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인간은 타락하여서 그런 것이 보는 눈이 어두워졌어요. 영안이 어두워져서 실제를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말합니다. 말에 무슨 형태가 없다고 함부로 말합니다. 어? 막 말해요. 나의 자신에서 그래요. 어떤 사람은 어떤 뭐 시험 들으면 아이고 멍청아, 왜 자기 머리를 때리면서 멍청이라 불러요? 이제는 말을 바꿔야 할 때가 됐습니다. 우리 이천십사 년은 우리 교회가 제이 시대가 맞이하고 변화의 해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도 변하고 교회도 변하고 시대가 변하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장 쓰임받는 교회, 하나님 앞에 가장 사랑받는 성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상급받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믿고 첫 번째 우리에게 바꿔지기를 뭘 바꾼지 아십니까? 우리 자상이 바꿔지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 성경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렇게 표현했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무엇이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이 지나갔으니 보라, 무엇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첫 번째 가져야 할 우리 자상입니다. 우리는 새 것입니다. 금년 내내 저는 예배 시작할 때 이 성구를 인용할 것입니다. 응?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이전 것은 지나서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 말씀 늘 인정할 것입니다. 왜? 우리 귀에 들린 대로 우리는 변해야 되거든요. 오늘의 우리 자상은 과거에 들었던 그 모습이 내 모습이라 그 말이에요. 이제부터 우리의 말을 바꾸면, 우리의 귀를 바꾸면 내 인생이 변화된다 그 말이죠. 내 자상을 바꾸자 그 말이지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예수 믿는 자에는 어떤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된, 자녀된 권세. 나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딸입니다. 천국의 왕자입니다. 천국의 공주입니다. 예배 중에 가장 은혜 받기 위해서는 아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그리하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하시, 하실 겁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나는 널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그래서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대로 했어요. 하나님 입술을 넓게 열고 한 채운다 했지만 벌리지 않았어. 입을 벌리지 않았어. 우리는 입술을 벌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입술을 벌려야 할 것이냐 그 말이에요. 어떤 입술을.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자, 십삼 절 말씀이에요. 내게 능력 주신 자 누구입니까? 하나님 안에서 내가 모두 할 수 있다. 아멘. 누가 주시기 때문에? 주님 주신 능력으로. 아멘. 주님 주신 힘으로, 주님 주신 물질로, 주님 주신 지혜로, 주님 주신 지식으로 할 수 있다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교회에 향한 약속의 말씀이 십구 절 말씀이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뭐 가운데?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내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채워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멘하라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예. 그렇게 하면 그대로 채워지는 겁니다. 입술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이라고 우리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무엇이냐? 우리 말을 바꾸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 요지는 그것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뭐에 달렸더니 혀에 달렸다. 내가 죽겠다면 죽을 것이고 살겠다면 살 것이고, 나는 환갑 전에 죽을 것이 아니고 그래도 죽어버렸고요. 난 지겹게 오래 산다니까 그렇게 오래 살고요. 죽고 사는 거 병이 아닙니다. 똑같은 병이 걸려도 어떤 사람은 살고 어떤 사람은 죽는다 그 말이에요. 죽겠다면 죽는 것이고 살겠다면 살겠다는 것이고요. 성공하겠다면 성공할 것이고 실패하면 실패할 것이고. 그러므로 옆에 성도님들, 당신은 성공할 것입니다. 당신은 건강하실 것입니다. 예. 당신은 금년도 변화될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아멘. 자, 시편 팔십일 편에 뭐라 했어요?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래, 크게 열라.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한 채우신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제가 그런 이야기 했었죠. 십일조를 일억을 내려고 기도해 보시라고. 십일조를 천만 원 내라고 기도해 보시라고. 그럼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런 기회를 삼으세요. 그런 기회를 삼으면 됩니다. 상상도 못할 일이죠. 십일조 천만 원이면 수입이 얼마예요? 일억이야. 상상 못하겠죠? 해보세요. 삼성 경제연구소. 거기서 제작한 또 동영상을 봅시다.
자, 항공권을 반값에 팔겠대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객들은 냉대하지요. 정부에서도 압력을 가하지요. 여행사들이 노골적으로 방해하지요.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보세요. 이분이 바로 그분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일, 생각도 할 수 없는 일 이뤄낸 사람입니다. 빌 게이츠 오늘에 만든 사람은 바로 이 말 두 가지입니다. 뭐, 첫째는 무엇이었어요? 오늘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또 뭐요? 너는 해결할 수 있어.
자, 우리가 소망을 간절히 말하고 말로 표현하면 이걸 뭐한다가 자율신경으로 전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뇌를 장악하는 것이 뭐예요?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우리 말이란 거야. 저는 이런 걸 보면서 현대 과학이 이것을 좀 집어내고 있는 것이거든요. 현대 과학이. 저는 성경을 보면서 현대 과학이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 옛날에는 이것이 도대체 이해가 안 됐죠. 왜? 무슨 말이 인생을 바꿔 말도 안 된다 그랬는데 현대 과학이 이걸 증명하고 있잖아요. 현대 과학이요. 과거에 오늘 잠언서의 말씀을 통해서 무슨 죽고 사는 혀에 권사는 말도 안 돼. 그런데 오늘 뭐 됩니까? 말이 된다고 이거 증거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자율신경 딱 뭐냐 뇌가 전해주면 자율신경에 가면은 그걸 하도록 하기 위해서 풀가동한다는 거예요. 사람이. 인체가. 나도 모르게. 자율신경은 어떻게 합니까? 자동적으로 막 움직여버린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대로 움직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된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성공한 사람들이냐 못 되느냐는 여기에 달려있어요. 성공한 사람들은 이러한 방법을 듣고 못한 사람들이다 말하는 사람들이고, 실패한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도 안 한 사람이라는 결론이에요. 그렇게 삼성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그렇게 말하죠. 난 돈이 없다, 학식이 없다, 무엇이 없다 한 사람들은 뭐라고요? 어떻게 될 거냐 물어보면 당신 말한 대로 그대로 될 것이다. 그랬다. 그대로. 없다면 없는 것이고 그런다 그 말이죠.
따라서 아브라카다브라. 이게 뭐 무슨 말이에요? 히브리 말로 처음 나왔었죠? 뭐란다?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그렇지요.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아브라카다브라. 따라서 아브라카다브라. 예, 히브리 말이에요. 성경, 그 성경 오늘 잠언서의 말이에요. 말한 대로 된다. 말한 대로 된다. 여러분 삼성경제연구소에서 제작하는 것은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겠지요. 음? 또 조금 전에 봤던 엠비씨에서 했던 실험 다큐, 우리 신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말에 대한 놀라운 일들이 있는지요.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바꿔야 할 것이 무엇이다? 말이다, 말. 여러분 꿈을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그대로 됩니다. 그것이 성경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믿고 선포하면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랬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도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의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에 뭐라 하십니까? 내가 말한 대로 배부르리라. 마 입술의 열매를 맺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입술을 이제 아름답게 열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특별히 아이들에게 어떻게 할까요? 너는 할 거야. 너는 할 수 있어. 그러면 그대로 됩니다. 지금까지 못했더라도 상관없어요. 이제부터 심으면 됩니다. 이부터 입술 열면 됩니다. 오늘부터 입술을 열면 됩니다. 금년에 시작하면 됩니다. 그 내용이 또 있어요. 봅시다 또.
미국 존 홉킨스 대학병원에는 신의 손이라는 별명을 가진 소아신경외과 벤 카슨 박사. 그가 이런 별명을 갖게 된 데는 특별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가 많은 의사들이 포기했던 네 살짜리 악성 뇌암 환자를 수술로 완치시켰고 세계 최초로 샴쌍둥이 분리수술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의 어린 시절은 불우하고 어두웠습니다. 그는 미국 디트로이트의 흑인 빈민가에서 태어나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또 흑인이라는 이유로 친구들 사이에서 따돌림을 받았던 탓에 그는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 싸움질만 하는 불량소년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교 성적도 엉망이어서 초등학교 때 항상 꼴찌만 하는 학습 부진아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꼴찌 소년이 어떻게 신의 손이라는 칭송을 받는 세계적인 외과 의사가 되었을까요? 성공 비결을 묻는 기자에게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나의 어머니 쇼나 카슨 덕분입니다.
벤 카슨이 자라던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흑인 차별이 심해 흑인이 대학이나 성공을 꿈꾼다는 것은 상상할 수조차 없는 때였습니다. 그야말로 흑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실패자 취급을 당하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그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준 일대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벤 카슨의 어머니는 벤 카슨의 형이 학교에서 가져온 공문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학교에서 내 아들을 이런 식으로 다루도록 놔두지 않겠어.
당시 벤 카슨의 형 커티스는 성적이 그다지 좋진 않았지만 끈질기게 노력해서 성적이 크게 향상되고 있었죠. 그런데 상담 선생님이 커티스를 취업반에 배정하기로 결정했다는 공문을 보낸 것이었습니다. 선생님이 흑인은 대학에 진학할 수 없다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고 확신한 어머니는 학교로 찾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아들은 대학에 진학할 것입니다. 나는 커티스를 취업반에 넣지 않겠어요.
이 사건을 지켜본 벤 카슨은 흑인이지만 자신도 대학에 갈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죠. 그의 어머니 쇼나 카슨은 초등학교 삼 학년의 학력이 전부였지만 자녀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방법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그녀는 독서 교육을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벤 카슨에게 도서관에서 일주일에 두 권의 책을 빌려 읽게 하고 성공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면 무엇이든 너도 할 수 있다는 말을 자주 해주었습니다. 이런 어머니의 사랑과 격려 덕분에 벤 카슨은 예일대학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불과 서른세 살의 나이에 흑인 최초로 존 홉킨스 의대의 소아외과 과장이 되었으며 신의 손이라 불리는 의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벤 카슨은 어머니 때문에, 어머니의 말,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들이 성공했던 것처럼 너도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격려의 말로 인해서 신의 손이라는 그런 예, 예, 이야기를 듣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 인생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육십 대고 칠십 대 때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시작하면요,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성경 말씀이에요. 내가 입술로 고백한 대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늘 예배 때마다 고백하십시오. 나는 이번 주에 하나님 만나고, 어? 예배 통해서 하나님을 만남을, 응? 체험하겠다. 찬송 중에 만나고, 기도 중에 만나고, 설교 중에 만나고, 헌금 중에 만나고, 축복할 때 느껴지고, 만남을 체험하십시오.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그대로 만나질 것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거지요. 입술에 고백한 것처럼 되어집니다. 우리 가정 흥하리라. 우리 교회 부흥하리라. 내 영적 지경이 넓어지리라. 예배 한번 더 드리자. 전도하자. 영적 지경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리하면 내 영혼이 잘된 것처럼 범사에 잘되고 강건할 줄로 믿는 이천십사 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